알자 초헌관 지자 백금구 초. 다음은 전부 절을 두 번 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헌관이하 제이자 개재배 국부 배 헌 배 허 평신 헌관 예 관세위 관수식수 동양복노인 지위 알자인 초헌관 예 영희전 없어요. 괴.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죠?
아이, 별 말씀 다 하십니다. 응당해야 할 일이죠.
오늘 이렇게 숭모제에 관해서 또 애로사항도 좀 이야기해 주시고 또 앞으로 저희들이 또 해야 될 일에 대해서도 또 후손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사당은 박목렬 장군이라고 저의 그 참 훌륭하신 선조님이십니다. 근데 박목렬 장군님께서 임진란 때 무과에 급제하시고 그 다음에 일본인들이 쳐들어왔을 때 여러 전투에서 참석을 하시고 또 나중엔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시고는 황간 현감을 대신해서 진주성 전투에 참여를 하시고 진주성 전투에서 장렬히 순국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들 문중에서도 진작에 이러한 사당을 마련했어야 되는데 때늦은 감은 있습니다만은 우리 영동군에서 군청에서 협조도 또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때늦은 감은 있지만 몇 년 전에 이렇게 좋은 사당을 만들고 목렬 할아버지를 모시게 돼서 대단히 기쁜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날을 기해서 우리 모두가 참 지금 나라 사랑하는 정신이 점점 희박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참석한 모든 사람들은 우리 몽열 장군님의 희생을 기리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좀 더 높은 정신적인 가치를 되새겨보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 후손들도 또 젊은 세대들도 많이 참석해서 더 좋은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